빨리 밥 먹어. 약산이 약돌이 엄마 아빠 두 놈이 저기 밥을 줬더니 이제 밥을 먹으러 왔어요. 얼른 먹어. 제 백구 주놈은 또 경계를 해요. <laughs> 얼른 먹어. 괜찮아. 얼른 먹어. 밥을 한 그릇 큰 그릇에 주면 다 먹어요. 다 먹고 갑니다. 예, 이게 눈이 많이 온 날 목이 터져라 불렀더니만 이제 왔네요. 눈 안 온 날은 이렇게 와서 미리 기다리고 있는데 이런 날은 어디 숨어 있다가 불러오면은 한참 만에 와. 한 시간을 기다린 것 같아. 눈밭에서. 많이 먹고 건강해라.